아니, 이게 무슨 소리야? 뭐야, 집이 왜 이래?
난 절대로 지지 않는다고 경고했을 텐데.
어이, 제법이군. 진화!
어, 내, 내가 먼저 공격하지. 분신술.
에헤헤, 어디 한번 덤벼보시지.
건다.
주먹 펀치!
우와! 감히 내 부하들을 건드다니.
거기서부터 내가 처리하지. 너 또 뭐야? 얌마, 너 뒤! 어? 내가 처리해주지. 어? 진화! 난 초사이언으로 변신했다.
나도 진화했다. 크크빙뽕.
오단 발차기! 어때냐, 내 맛을!
음, 하나도 안 아픈데 크크빙뽕. 파워 어.
우와, 스파이더맨 영화, 영화처럼 재밌다. 어, 팝콘이 떨어졌네. 어떤 생각을 필요할까? 치킨 먹어야지.
음, 처리하고 있어. 내가, 내가 저 다크몬을 죽여주겠어. 알겠다, 대장. 흠, 이번엔 내가 죽일 수 있을까 싶네. 헤헤.
야! 우리 집 왜 부셨어?
뭐야, 이 외계인은?
뭐, 외계인 죽고 싶어!
어?
사과해.
미, 미안해.
이게 사과 맞아?
어이, 깐깐하게. 죄송합니다. 크키리 빔빵.
이게 제일 기분 나빠!
그러면 어떻게 하라는 거야?
아니, 왜 하필 거기서, 거기서 노냐고. 저기서 놀면 되잖아.
왜 롯데월드다! 내가 오랜만에 가보고 싶었던 롯데월드! 뭐야, 저기서 싸우란 말이야? 참나네. 알았으니까 좀 조용히 할게.
안 돼!
왜 안 되는데? 왜?
내 맘이야!
어... 어... 야, 이 바보 외계인아!
어? 바보, 외계인?
이천팔 년. 야, 피씨방 갈래? 좋지. 넌 돈 가져왔어? 아니, 없어. 그러면 넌, 그러면 난 돈 없어. 그러면 어디서 놀지? 그러게, 우리 집 콜. 응, 좋지, 좋지. 그럼 가자.
얘기나 같이 놀지 않을래?
어... 싫어. 쟤랑 놀면 우리까지 뚱뚱해지잖아.
으...
그래서 외계인은 침략자가 되고 말았다.
나 바보 외계인 아니야.
뭐야, 이놈, 이놈은? 저놈은 좀 정상이 아닌 것 같습니다요.
도침 발사.
피해!
어, 어? 점프, 점프하기! 휴, 맞을 뻔했네. 고마워, 분홍.
아니, 저걸 피하냐?
나 죽었으면 좋겠어.
에라이, 이거냐 말거냐.
어, 안 돼. 뭐지? 빗나갔나? 어이, 뭐야? 어이, 더러운 똥이 왜 거기 있어?
뭐야, 어떻게 된 거지?
내가 맞았다, 이놈아.
야, 네가 맞으면 어떡해. 쟤 맞추려고 했는데.
이건 인성 싸가지가 없네.
태, 관, 도.
어.
분장, 안 돼!
뭐야, 제 이름이 분장이었어?
너부터 처리해주마. 외, 개, 인.
손님, 죄송합니다. 다시는 제가 선 넘어지셨군요. 정말 죄송하군요. 이만 가보겠습니다. 이만 보이루. 튀어! 나래가 개판이야.